그래서 제가 셀프도 그냥 이제 허접하게 했다기보다는 이제 석고보드 4겹을 붙여가지고 실질적으로 방음이 다 되고 보온도 다 잘 될 수 있게 목수분들이 하시는 수준으로 다 재료를 써서 가벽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네. 네. 아, 와.
네네.
그 어떻게 알아보고 하신 거예요, 그건?
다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laughs> 네, 했습니다.
아,
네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벽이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생각을 했어요. 아, 이거 여기다가 옷장도 둬야 되고 저희 부엌 쪽에 냉장고도 둬야 되는데.
네. 예, 아까 밖에 냉장고가 있었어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배치를 할까 하다가 이렇게 꺾으면 어떨까 라고 해서, 네, 맞아요.
네. 아, 앞뒤로. 네네.
그래서 사실 여기는 냉장고가 지금 있는 거고 반대편에 여기 이제 옷장을 넣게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네.
아, 그렇게 꺾으셔서 여기서 이렇게 꺾으셔가지고 여기에는 이렇게 옷장이 있고 밖에 나가면은 아, 밖에 나가면 그 냉장고가 아, 이런 식으로 아, 가벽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하니까 또 하나 더 생긴 게 있어요. 장점이.
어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저기 제가 우물천장을 활용했다 했잖아요.
네. 예.
기역자로 꺾으니까 또 여기에만 쓸 수 있는 또 간접등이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아, 이거 천장에 반사시켜가지고.
<laughs> 네네네네네.
아.
그래서 이렇게 기역자로 꺾으니까 되게 간접등도 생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냉장고랑 옷장도 이렇게 배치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되게 재밌는 설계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